이것도 뽑아서 소품 같은 걸 좀 받아볼까요? 의견을 좀 받아볼까요? 아니면
무슨 말이죠? <laughs> 이거를 뽑아서 아, 소품을 아,
원하는 거를 그러니까 뭐 별 배우님이 뭐 어디에서 뭘 어떻게 섰으면 좋겠다 추첨 이런 식으로 하면 또 너무 오래 걸릴 수도 있겠다.
멋있다.
좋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별 배우님 먼저 뽑아주세요. 요청은 바로 받을게요.
저희 기계가 이해를 잘 못하신 것 같아요.
네, 여기요.
아, 네, 그럼 오빠 거예요. 오빠요. A열 10번 님. 아, 네, A열 10. 아, 10번님. 혹시 뭘 하고 싶으세요?
없으면 패스하셔도 돼요. 없으면 이제 본인이 알아서.
아, 네.
네?
네.
알아서 해달라고.
아, 알겠습니다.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네.
어머.
자켓이요.
여기까지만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켓 벗고 한번
아, 이건 이제 주세요.
어디서 쓸까요? 야.
역시 임스타.
요즘 운동하고 있거든요.
아.
근육이 좀 화났습니다 오늘.
야.
어떻게 찍어요?
뭐 원하시는 데서 원하시는 소품과 원하시는 아, 어묵
나 어묵 먹고 싶었는데.
제가 바로 대접하겠습니다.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드세요.
아, 예, 예. 그럼 이거를 여기 앉으세요.
아, 거기서?
아.
네.
배달도 되네요.
네.
찍으면 돼요.
네. 포즈 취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안 되죠.
더 뜨거운데.
자, 너무 오른쪽에 있어서 이번에 왼쪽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어머, 아, 네.
이렇게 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오는 거예요?
네. 잠시만요. 이거 부러졌어요. 어머, 이거 어떻게 해?
괜찮아요. 이렇게 열고 할게요, 그럼.
이렇게요?
괜찮아요. 하나 더 버티고 있으니까 감독님한테 제가 욕을 좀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여기 올려놓고 드세요.
불안해요.
제가 이렇게 잡고 있어요.
공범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찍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별 배우님 타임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먼저 할까요?
네, 네.
네. 미리 생각해 두세요. 누가 될지 몰라요. B열의 2번.
네. <laughs> B열의 2번.
원하시는 포즈나 소품이라도 있으면 제가 잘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으시면 편하게 없다고. 그래요? 글쎄요. 글쎄요. 네? 응? 자유장면.
자유장면.
자유장면은 한복이라. 지팡이를 들고 나올까요? 지팡이가 이 의상에 소품인데 생각해보니까.
아, 지팡이 여기. 아, 죄송해요. 제가.
네. 가운데. 벗은 모습이 첫 공개인데? 생각해보니까.
오.
그러네.
벗을 일이 없네요. 생각해보니까.
막공했으니까 같이 한 장 찍을까요?
네, 너무 좋죠. 아, 오빠랑 막공 아니었어요?
네. 아, 잠깐, 잠깐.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도 의견은 못 받았지만 그래도
아,
혹시 모르니까.
바로 가겠습니다. 2열의 8번. 2열 8번.
2, 2. 네.
아, 예. 혹시 있으신가요? 없으세요?
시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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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집. 이거 조심해야 돼.
아, 네. 저 안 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손 조심하세요.
아, 지금 생일 타임인데 죄송합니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괜찮아요. 네. 짠.
끝이에요?
나도 네, 한 번만요.
어제 준식이가 날아다녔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별씨 괜찮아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거는 저희 큐시트는 없지만 셋이서 뭐라도 지금 괴롭히는 걸로 한번 할까요?
아, 너무 좋아요.
네, 앉아주세요. 어떻게 할까요? 저쪽으로 제가 갈까요? 네, 앉아 계세요. 여기서 어떻게 하지?
이제 화목하게 한 장.
저희가 낳은 것 같네요. <laughs> 제 아들 같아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이제 아쉽지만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모두 늦은 시간까지 자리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가까이서 만나서 이야기 나누고 소통할 수 있어서 잠깐이지만 저희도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러면 한 분씩 마지막으로 소감 듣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공연 보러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공연까지 정말 무사히 힘내볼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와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저희 박열 이번 주가 마지막인데요. 지금까지 저희 관객석 찾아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박열과 후미코의 생을 이렇게 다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그래도 같이 울고 웃어주시는 많은 관객분들이 사실 저에겐 불령사 회원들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 마지막 막공까지 다들 남아있는데 그때까지 뜨거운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오늘 공연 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와, 벌써 막공인가? 뭐 이렇게 실감이 나지 않을 정도로 시간이 빨리 지나갔다 라고 할 정도로 한 해 한 해 정말 소중하게 마음 담아서 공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 남지 않았지만 그 남은 한 해 한 한 회 한 회가 너무 아쉽고 소중하고 오늘도 그랬고, 근데 또 특별하게 이런 자리가 있어서 또 소통할 수 있어서 더 뜻깊게 더 잘 마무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새힘이랑 막공했는데 너무 즐거웠고, 네, 별이랑 이제 한 번 더 남았으니까 더 즐겁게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도 오늘 막공이에요.
악수 한번 하세요.
예, 아유. 예.
잘하셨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네, 최고의 공연을 더 특별하게 피처링하다. 티켓링크 정간 피처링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런 자리 마련해주신 티켓링크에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말고도 티켓팅 서비스 티켓링크 피처링은 계속 될 테니까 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